아, 상당히 무식해 보이니까 그러지 마시고, 자, 트레이라고 우리가 부르고요. 어, 트레이 위에, 자, 트레이 위에 한쪽은 마른 수건 세 개, 마른 행주, 마른 행주 세 개, 한쪽은 젖은 행주 세 개를 이렇게 위치시켜 놓습니다. 마른 행주 세 개, 젖은 행주 세 개. 그 다음에 얘는 신분증, 또 하나는 수건표, 이렇게 두 개를 위치시켜 놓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 스텝이, 자, 다음 최용익 씨 준비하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하고 있거나 아니면 요 수건만 준비하고 있어요. 이렇게 얘만 가지고 들어갑니다. 요렇게 쟁반째 준비하는 시험장도 있고 아니면 요 수건만 준비하는 시험장도 있습니다. 그거는 그 시험장의 환경에 따라서 좀 다르고요. 이렇게 준비해서 가지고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이 부분을 우리가 작업대라고 부릅니다. 작업대. 작업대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작업대도 올려놓으면, 자, 시험을 보기 위한 세팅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자, 커피 머신, 커피 머신, 에스프레소 머신, 압력식 추출 머신, 반자동 머신, 이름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그 가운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를 그냥 커피 머신이라고 부르죠. 이 머신 위에 에스프레소 잔 두 개, 두 개와 카푸치노용 잔 두 개가 이렇게 놓여져 있어야 됩니다. 나머지는 없습니다. 이렇게 몇 개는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얘랑은 좀, 얘랑 네 개랑은 좀 구분되게 있어야 됩니다. 어, 이렇게 에스오용 잔 두 개와 카푸치노용 잔 두 개가 네 개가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양쪽에 어, 얘를 우리가 그룹이라고 부르는데 그룹 헤드라고 부릅니다. One group, two group. 얘는 two group head를 갖고 있고요. 이 그룹 헤드에 portafilter, 어, 필터 홀더가 꽂혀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가 꽂혀 있습니다. 이렇게 꽂혀 있고요. 꼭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커피, 어, nut, nut box라고 하는 커피 뚜껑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라인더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머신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신을 보면요, 요 레버가 있는데 요 레버는 우리가 스팀 레버라고 부릅니다. 스팀 레버. 스팀 레버는 떴을 때 뜨거운 스팀이 나옵니다. 자, 이 머신을 뜯어보면 이 머신 안에 이따만한 청동, 이따만한 청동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청동 물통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어, 가끔 저 심심하면 매장 갈 때마다 머신 뜯어요. 왜 우리 직원들한테 일부러 교육시키려고. 어, 단장님, 제 직함이 이제 저희 기관의 단장인데, 단장님 머신 이상해요. 그럼 그 매장 가서 그냥 머신 일부러 뜯어봐요. 어, 뜯어봐서 이 머신을 좀 설명해드리면 직원들한테, 직원들이 알아야 되거든요. 여기가 이상했을 때는 여기를 풀어주면 되고 여기를 조이면 됩니다. 이런 것들을 바리스타들은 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따만한 청동이 들어있는데 그 청동 안에 물이 들어가 있는데 이 물이 삼분의 일은 물로 돼 있고 삼분의 일은 스팀으로 돼 있습니다. 뜨거운 물이 있거든요. 이 물의 온도가 구십오 도입니다. 상당히 뜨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서 물이 유입이 돼서 청동 물탱크 안에 물이 들어가서 삼분의 이가 물로 돼 있고 삼분의 일이 스팀입니다. 그 스팀이 이리로 좀 빠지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스팀봉 자체의 이 노즐은 상당히 뜨겁습니다. 그래서 절대 손으로 잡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죠? 화상 입으니까. 그래서 여기 앞에 고무 패킹이 달려있습니다. 이 고무 패킹 상당히 뜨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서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스팀 레버가 있고요. 머신마다 구조가 좀 다른 것들이 있어요. 어? 나는 이걸로 연습했는데 시험장 가니까 이게 아니네? 왜? 머신이 달라. 어, 세계적으로 머신은 수십 종이 있습니다. 머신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두 종류예요. 뭐냐면 레버식이냐 다이얼식이냐. 어, 예, 다이얼식 머신도 있습니다. 돌리는 거. 그 왼쪽으로 쭉 돌리면 스팀이 쫙 빠집니다. 어, 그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레버를 잡아당기면 스팀이 쭉 빠지고요. 위로 올리면 고정은 안 됩니다. 아래는 고정이 되고 위는 고정이 안 돼요. 어, 대신, 어, 우리가 카푸치노 만들 때는 아래로 틀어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머신을 청소하고 그럴 때는 그냥 위로 살짝 스팀 빼도 괜찮고요. 그다음에 스팀 봉에는 네, 요 스팀 앞에 꼬다리는 네 개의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보시면은 지금 네 개로 스팀이 나오죠. 요 분사가 네 개로 잘 뽑아져 나와야 됩니다. 스팀 레버, 스팀 봉 위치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전원 버튼, 여러분 만지실 필요는 특별히 없습니다. 전원 버튼. 그 다음에 얘는 온수 버튼, 온수 때로는 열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 물통에 들어있는 뜨거운 물이 쏟아집니다. 어, 요거 물 가지고 흔히 우리가 이제 뭐 아메리카노도 많이 만들곤 하지요. 근데 얘를 너무 많이 사용하면 물의 온도가 낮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를 가급적이면 많이 사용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뜨거운 물을 많이 사용했어요. 그러면 이 물통에 물을 채우기 위해서 외부로부터 찬물이 또 유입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찬물이 들어온 물통 안의 물을 구십오 도로 맞춰주기 위해서 머신은 계속 돌아갈 겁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에스프레소를 추출해버려요. 그러면 에스프레소 한 잔, 에스프레소는 상당히 과학적인 커피입니다. 뭐냐면 에스프레소 한 잔에 바로 용량이 삼십 밀리리터거든요. 여기 라인 삼십 밀리리터입니다. 일 온스라고 합니다. 물의 단위 일 온스는 삼십 밀리리터입니다. 삼십 밀리리터 에스프레소 한 잔을 뽑기 위해서는 물의 온도가 구십오 도가 맞춰져야 됩니다. 구십오 도의 물의 온도가 머신의 구 기압, 구바라 그러는데 구 기압의 압력을 만나서 이십에서 삼십 초 사이에 삼십 밀리리터가 쏟아지는 커피, 그 커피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 에스프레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온, 그 양이 맞아야 돼요. 그리고 portafilter 안에 여기 지금 일 그룹짜리가 없는데, 야, 일 그룹짜리 좀 주시겠어요? 예, 바스켓, 예, 일 그룹짜리 있는데, 요 일 그룹짜리, 어, 요, 요 바스켓 자체 안에 들어있는 커피 용량을 우리가 칠 그램에서 십이 그램까지 잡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가면 칠 그램이라고 하는 카페 프랜차이즈가 있죠. 예, 최소 커피 단위를 얘기하고 있고요. 칠 그램에서 십이 그램에 담기는 이 커피가, portafilter에 담긴 커피가 구십오 도의 뜨거운 물을 구 기압을 만나서 이십에서 삼십 초 안에 삼십 밀리리터에 추출되어지는 커피, 걔를 뭐라 그런다? 에스프레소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프레소의 뜻은 빠르게 압력을 이용해서 추출되었다 라고 하는 뜻이 바로 에스프레소라고 하는 뜻입니다. 뭐 커피의 원액 아닙니다. 그냥 빠른 압력을, 아, 어, 압력을 통해서 빠르게 추출되었다 라고 하는 뜻을 우리가 에스프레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이 구짜리 같은 경우는 바스켓 자체가 좀 다르죠. 어, 그죠? 얘는 일 구짜리이기 때문에 일 구짜리 필터 홀더, 이 구짜리 필터 홀더입니다. 크기가 좀, 어, 다르고요. 얘는 십이 그램이 들어간다면 얘는 이십사 그램이 들어가겠죠. 예, 크기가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 기능을 좀 잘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얘 온수 버튼, 온수 버튼이고요. 그래서 온수를 너무 많이 사용하게 되면 물의 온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에스프레소가 구십오 도로 추출이 안 돼요. 그럼 맛 자체가 좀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요거 때문에도 아마 어떤 바리스타가 내리냐에 따라서 커피 맛 차이가 나는 거예요. 왜 앞에 바리스타가 이미 뜨거운 물을 많이 사용해버렸어. 근데 그것도 모르고 그때부터 돌아가지고 커피를 내렸어. 근데 사람들이 맛이 없대. 난 뭔 죄야. 어, 모르니까. 어, 앞에 사람이 물 많이 사용해버렸는데 죄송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일반 매장에서는 이 물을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온수를 따로 사용합니다. 어, 그래서 어, 저렇게, 저렇게 뭐 전기 포트에다가 물을 따로 끈다거나 아니면 온수, 그 hot water dispenser 같은 거 따로 설치해가지고 온수를 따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워머 버튼, 워머. 워머 뭐냐면 이 머신 위에는 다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뜨거운 얘를 우리가 흔히 그냥 전기 보일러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기 상당히 많이 먹습니다. 일반 건축물 양식에 들어오는 일반 건, 전기가 오 킬로와트 들어오거든요. 일반 건물에 오 킬로와트가 들어오는데 얘 혼자만 사 킬로와트 먹어요. 어, 되게 건-, 전기 많이 먹지요. 에어컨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킬로와트, 삼 킬로와트 먹는 경우 있잖아요. 그럼 두 개만 합치면 칠 킬로와트야. 그래서 카페 하나를 창업하기 위해서는 전기를 승압을 해줘야 돼요. 어, 그래서 이 카페, 어, 제, 제가 처음에 이 카페에서 제가 이제 컨설팅 할 때 전기를 먼저, 가장 먼저 체크했어요. 근데 카페에 전기가 별로 안 들어왔더라고요. 이쪽, 이쪽 건물로. 그래서 저 외부에서 전기 끌어와가지고 지금 분전함 새로 만들고, 아, 분전함이 이쪽으로 들어가 있나? 이 안에, 어, 이, 이 안에다 분전함 새로 만든 거예요. 전기를 새로 다 끌어와가지고 승압을 해주기 위해서. 아무튼 그렇게 전기가 많이 먹습니다. 전기 보일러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워머 버튼은 뭐냐면 이 전기 보일러의 뜨거운 열기가 요 뚫린 구멍이 되게 많아요. 구멍으로 열기가 발산됩니다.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 위에 있는 이런 세라믹 컵들을 뜨겁게 데펴줍니다. 이 컵의 온도가 가장 맛있는 커피가 육십오 도. 어, 컵의 온도가 육십오 도 이상이 유지가 될 때 그 커피는 보온성이 상당히 오래 갑니다. 어, 그래서 육십오 도에, 육십오 도에서 칠십 도 얘기하거든요. 그럼 육십오 도에서 칠십 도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 커피 잔을 딱 잡았을 때 내가 이 초 이상 이 잔을 잡기가 어려운 온도입니다. 육십오 도라는 것은. 지금은, 지금 요 정도면은 뭐 한 사십 도 정도 되겠네요. 어, 그렇기 때문에 육십오 도 정도의 커피 잔을 뜨겁게 보온해 줄 때 이 워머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머신 위에다가 커피 잔을 올려놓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뜨거운 커피를 마시게 하기 위해서는 잔이 뜨거워야 됩니다. 어. 근데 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서도 커피를 마실 때에 어, 그 이런 그 예쁜 잔에다 커피 마시잖아요. 예쁜 잔에다 커피를 마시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커피 잔의 온도를 맞춰주셔야 돼요. 그래서 커피를 마시기 전에 뜨거운 물을 먼저 끓이면 뜨거운 물을 커피에 붓기 전에 잔에다 먼저 부어놓으세요.
잔에다 먼저 부어서 커피 잔을 먼저 보온해 주십시오. 뜨거운 물로. 그러고 나서 커피 마시기 전에 물 버리고 거기다 다시 커피를 마시면 그 커피는 맛 자체가 오래동안 유지가 됩니다. 근데 그러지 않고 차, 커피잔은 차가워. 커피는 뜨거워. 바로 부어버려. 그럼 그 커피는 온도가 떨어집니다. 그러면 신맛이 거기서 더 생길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커피는 상당히 미묘하게 맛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 오늘 너무나 새로운 것들 많이 알지 않습니까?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구나. <laughs> 그죠? 아, 아 입에서 막 단내가 나네. 음. 제가 어제 새벽 세 시에 잤거든요. 잠을 못 잤더니 밤새 일하는 것도 재밌어요. 그렇지 않나요? 그, 그죠, 집사님? 밤새 일하는 그 희열이 막 있지 않습니까? 세, 그죠?
아, 네. 그럼요.
새벽 세 시까지 막 컴퓨터 막 이렇게 들고 업무 딱 끝내놓고 머리 한번 탁 올리고 새벽 한번 딱, 아, 끝냈다. 이때 그 희열이 오지 않나요? 저희 교회는 새벽 기도가 없기 때문에, 어, 그죠? 어, 그, 선생님 옆에 잠자고 있는 그, 그 아내를 딱 바라보면서 너 때문에 일한다. 막 이런. <laughs> 저는 그런 거에 대한 희열을 느껴요. 그리고 아침에 일하면 구박받고. 어, 누가 이 밤새도록 일하네! <laughs> 아, 그러면서 아침에 유부, 유부초밥 두 개 먹고. 어. <laughs> 아주 그래요.
이거 좀 드시네요.
그런 얘기를 이따가 혼자 나중에 따로 얘기했어야 되는데,
같이 일하시잖아요.
예.
아, 못 들으셨죠? 그죠? 아, 가끔 전 시리얼도 먹어요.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하고요. 버튼이 있고요. 여기에 보면 추출 버튼이 있는데요. 여기 추출 버튼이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 한 잔의 그림이 양이거든요. 커피 양입니다. 요 양이 뭐냐면 아까 얘기했던 일 온스의 양입니다. 첫 번째 버튼. 자, 반으로 나눴을 때 얘와 얘는 기능이 똑같습니다. 네, 그 때문에 하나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으니까. 자, 얘의 기준이 요 일 온스의 기준입니다. 삼십 밀리리터, 삼십 밀리리터. 일 구짜리로 했을 때 얘고요. 이 구짜리 portafilter로 했을 때가 얘입니다. 그럼 두 개가 되겠죠. 그럼 두 개의 샷잔, 샷잔으로 뽑을 때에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두 잔 자체가 삼십 밀리리터가 두 잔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자, 요 버튼 같은 경우는 양이 좀 많아. 예, 얘를 우리가 lungo라 그럽니다. Lungo 버튼이라 합니다. Lungo 자체는 사십에서 오십 밀리리터까지 추출합니다. 그러면 커피 맛이 좀 더 써집니다. 왜? 뜨거운 물을 더 많이 만났기 때문에. 어, 커피는 뜨거운 물을 만나면 만날수록 커피 맛은 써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안 좋은 커피가 어디냐면 개인 병원 같은데. 개인 병원 같은데 가면 아침에 커피 걸어놔요. 전자, 저, 전기 포트, 전기, 전기 메이커에다가 커피 걸어놓으면 그 커피 가면 저녁에도 걸려져 있어요. 그럼 커피 색깔이 연한 것 같지요? 걔는 커피가 아닙니다. 어, 걔는 카페인 덩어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카페인은 뜨거운 물을 만나면 만날수록 우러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드립이라든가 전기 메이커라든가 그런 것들은요, 처음에 추출하고 그 커피는 버려야 됩니다. 네, 안 그러면 두 번째부터는 카페인 덩어리를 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색깔이 연하다 그래서 그 커피가 연한 게 아니에요. 어, 그 커피는 이미 영양가는 다 끝난 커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커피 같은 경우는 룽고 버튼 같은 경우는 요 앞에 삼십 밀리리터 커피보다 물을 좀 더 많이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커피 맛 자체가 좀 더 씁니다. 진해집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모든 매장에서는 이 룽고를 많이 사용합니다. 왜? 이 손님들 같은 경우 일반적으로 좀 진하게 주세요 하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러면 커피 양을 좀 더 많이 추출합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적게 추출할 필요가 없어요. 어, 그래서 많이 룽고 버튼을 많이 사용합니다. 어, 그래서 이 두 버튼이 그런 기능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요 네 개의 버튼을 우리가 세팅 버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팅 버튼이라는 것 자체는 어, 버튼을 누르면 물 자체의 용량 자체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적으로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이 구짜리는 좀 더 물량이 많아지고요. 멈추죠. 그리고 요 네 개가 그렇게 다 세팅이 되어져 있고, 요 맨 끝에 버튼을 우리가 프리 버튼이라고 합니다. 이 버튼 자체는 누르면 물이 멈추지 않습니다. 내가 눌러야만 물이 멈춥니다. 여러분이 연습하실 때는요, 얘만 사용합니다. 되겠죠? 요 세팅 버튼은 절대 사용하지 마십시오. 시험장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어, 전문 바리스타라면 물량을 내가 조절할 줄 알아야 돼요. 어, 근데 세팅 되어져 있는 걸로 커피 용량을 맞추면 안 됩니다. 내가 시간을 재야 되고 내가 물량을 맞춰야 돼요. 그래야만 맛있는 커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기능이 똑같고요. 자, 머신 설명 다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예, 가까이 좀 오시죠.